네, 여러분, 컬럼버스입니다. 오늘은 요코하마에 있는 컵라면 박물관에 왔는데요. 제가 한번 들어가서 한번 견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티켓을 구매했고요. 500엔입니다. 그리고 3층에 먼저 가가지고 그 나만의 컵라면 만들기 예약권을 받아야 된대요. 그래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나만의 컵라면을 만들어 왔는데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거 언제 다 기다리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기다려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만의 컵라면이 있다. 연도별 라면이 있다. 라면 노화열이 있다. 라면 극장이 있다. 회장님이 있다. 초창기 라면 연구소 갔다. 회장님이 라면 스토리 같다. 우주인을 위한 우주라멘이 있다. 포기하지 않는 창업정신이 있다. 컵라면 놀이터가 있다. 다양한 나라의 면 요리가 있다. 다양한 기념품이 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컵라면 박물관 투어는 끝났고요. 입장료는 500엔, 그리고 나만의 컵라면 만드는 건 300엔이고요. 전시관은 총 4층 구성되어 있고요. 1층에는 로비, 그리고 기념품 상점이 있고요. 2층에 올라가시면은 이제 닛시 라면의 역사, 닛시 컵라면의 역사를 볼 수 있고 영화도 볼 수 있고요. 3층에 가시면 나만의 컵라면 만들기, 그리고 이제 나만의 치킨 봉지라 만들기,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4층으로 가시면은 레스토랑과 또 이제 아이들 놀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4층에서 이제 다양한 나라의 면 요리를 먹을 수 있고요. 네, 컵라면 박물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요코하마에 오시면 한번 들리셔가지고 한번 체험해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이제 아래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